공주! <laughs> 가자.
어, 저기 개다, 개다. 개랑 저기.
거기 구경 한번 하고? 구경 한번 했어? <laughs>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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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까지 가서 움직인다. 언니 기다렸어? 언니가 달님이 안 놀고 짱뚱어만 찍어서 기다렸어? 아이고. 달님이가 여기 못 들어오니까 언니만 갔다 왔지. <laughs> 가자. 아, 미안해, 미안해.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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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. 이쪽은 논뷰. 이쪽은 뻘뷰. 가자. 이쪽은 달림뷰. 달뷰가 제일 예쁘네.